40번 보세요. 일단 fx가 대충 어떻게 생긴 함수인지부터 봅시다. F를 미분을 하면은 e의 x 더하기 1, e의 x 더하기 2, e의 x가 돼서 항상 양이에요. 증가하는 함수예요. 그리고 x를 마이너스 무한대로 보내면 여기가 1로 가고 여기가 0으로 가서 0으로 가요. F가. X를 무한대로 보내면 f는 당연히 무한대로 가겠죠. 그래서 증가함수고 그 x축이 점근선인 이런 모양이 y는 fx예요. 여기에 fx-k가 돼 있으니까 얘를 x축 방향으로 k만큼 평행이동시켜도 어차피 이런 모양이겠죠. 그래서 y는 f의 x-k가 이런 모양이다. 그 다음에 이 hx를 봅시다. X는 k에서 최소값 gk를 갖는다 라고 했는데 hx는 gx 마이너스 f의 x k인데 gx는 이차함수라고 했어요. Gx는 이차함수라고 했고 x에 k를 넣으면 gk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h에 k를 하면 gk 마이너스 f0가 되죠. 이게 gk가 돼야 돼요. 근데 f0를 해보면 여기 0을 집어넣어 보면 f0는 2 더하기 ln2예요. 2 더하기 ln, 얘가 0이 아니기 때문에 이 지금 gk-f0의 절대값이 gk라는 말은 gk 빼기 f0가 gk이거나 혹은 마이너스 gk이거나인데 요거는 불가능이죠. 요게 되면 f0가 0이 돼야 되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gk가 돼야 되고, 그러면 gk는 2분의 1 f0고 지금 f0가 아까 위에서 2 더하기 ln2라고 했으니까 gk는 1 더하기 2분의 1 ln2가 돼요. 근데 이제 문제가 이게 최소값이라는 거예요. 얘가 최소값. 이게 최소값인데 보니까 양수죠. 양수인데 hx는 이렇게 절대값을 한 거란 말이에요. 그 절대값을 했는데 양수가 최소값이 되려면 0이 되는 점이 아예 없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요 fx-k하고 gx가 절대로 안 만나야 돼요. 절대로 안 만나야 되는데 gx는 이차함수라고 했는데 만약에 gx가 이렇게 위로 볼록한 모양이 아래로 볼록한 모양이라서 이런 데서 만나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안 만날 수가 있느냐? 절대 안 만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2e의 x가 이차함수보다는 무조건 커지죠. X가 무한대로 갈 때는. 그래서 gx가 이런 식으로 있으면 얘가 무조건 따라가서 만나게 돼요. 그래서 gx는 아래로 볼록한 모양이면 안 되고 이렇게 위로 볼록한 모양이라 해야 된다 라는 결론이 나오고, 그러면 결국 hx는 이렇게 되면 fx-k가 gx보다 무조건 큰 거니까 결국 hx는 그냥 절대값이라고 돼 있는데 사실은 요게 hx가 돼요. 얘가 hx다 라는 결론이 나와요. 그리고 이제 조건이 k-1에서 k 사이에서 k 더하기 1 사이에서 최대값을 갖는다. 아, 잠깐 최대값 갖는다고 하기 전에 x는 k에서 최소값을 가지니까 h'x 하면 f'x k g''x인데 여기 k 집어넣으면 0이라 해야 되네요. f' 0 마이너스 g'' k가 0이라 해야 되고 f'0는 지금 여기서 보면 f'0는 2분의 5가 되죠. 2분의 5가 되니까 g'(k가 2분의 5다. 이런 식도 하나 나와요. 자, 이제 그 다음에 k에서 k-1에서 k 더하기 1 사이에서 최대값 요구를 갖는다. 얘는 이렇게 쓸게요. 2e 더하기 ln 2 더하기 1 마이너스 2분의 1 ln 2. 요게 최대값이에요. 요게 최대값인데 최소값을 k에서 가질 거고, 뭐 이런데 k-1이 있을 거고, 요런데 k 더하기 1이 있으면 최대값은 여기 아니면 여기에서 가질 것 같네요. 그죠? 요거는 함수 볼록성에 의해서 k-1 아니면 k 더하기 1에서 최대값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fx-k gx 하면 얘가 지금 우리 한 번만 미분했는데 두 번 미분해도 0이라고 나와요. 그래서 얘가 아래로 볼록이고 마이너스 gx도 아래로 볼록이에요. Gx가 위로 볼록이니까 마이너스 gx도 아래로 볼록이죠. 그래서 hx가 아래로 볼록한 함수가 돼서 여기 이렇게 볼록한 함수니까 뭐 여기 k-1, 여기 k 더하기 1, 그 다음에 k에서 최소값을 가지는 거니까 최대값은 k-1 아니면 k 더하기 1에서 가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hx가 지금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여기에 h k-1을 해보면 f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g의 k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거고, f 마이너스 1을 하면 뭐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ln 2 더하기 1 빼기 1 더하기 2분의 2 마이너스 g의 k 마이너스 1 이렇게 돼요. H의 k 더하기 1을 하면 f의 1 빼기 g의 k 더하기 1이 되고, 1을 집어넣으면 ln 2 더하기 1 더하기 2e 빼기 g의 k 더하기 1이 돼요. 요 둘 중에 하나가 이거라야 돼요. 둘 중에 하나가 2e 더하기 ln 2 더하기 1 마이너스 2분의 1 ln 2. 그러면 식 모양을 잘 살펴보면 <laughs> 아무래도 이거일 것 같죠. 요거인 이유는 계산 다 끝나고 나서 설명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이거일 것 같으니까 여기 2, 2, 2, 2, 2 없애고 ln 2 더하기 1, ln 2 더하기 1 없애면 g의 k 더하기 1은 2분의 1 ln 2가 나오네요. 그래서 또 이런 식이 나왔습니다. 지금 g에 대해서 g가 이차함수라고 했는데 식이 3개가 나왔어요. 여기, 여기, 여기. 요걸 가지고 g'-k-2분의 1을 구하러 가봅시다. gx를 어떻게 놓을 거냐면 이차함수니까 ax 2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 이렇게 놓으려고 하니까 k, k 더하기 1 뭐 이런 거 하기가 되게 골치 아프죠. 그래서 이렇게 놓겠습니다. A제곱 b의 x-k 더하기 c, c 자리는 gk가 1 더하기 여기 1 더하기 2분의 1 ln2가 있으니까 1 더하기 2분의 1 ln2. 그 다음에 g'k가 2분의 5라는 게 여기 있죠. 그럼 b도 나왔네요. B가 2분의 5입니다. 2분의 5 x k 이렇게 a만 구하면 되네요. 여기 이제 gk 더하기 1 해보면 a 더하기 2분의 5 더하기 1 더하기 2분의 1 ln인데 이게 2분의 1 ln2라고 했으니까 a가 마이너스 2분의 7이 나와요. 그리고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건 g'x 하면은 마이너스 7x k, a에다 마이너스 2분의 7 넣고 2분의 5 이렇게 되네요. G' k 2분의 1 하면은 2분의 7 더하기 2분의 5 6이 되네요. 그래서 6이 답입니다. 6이 답이고, 아까 이제 우리 하려고 나중에 설명한다고 했던 거 요거 조금 골치 아픈데, HK-1이 최대값이냐 HK-1이 최대값이냐 인데 HK-1에서 HK-1을 빼봐요. 빼서 뭐 양인지 음인지 보면 되니까 빼보면 2, 2 마이너스 2분의 2 더하기 1 마이너스 G의 K 더하기 1 빼기 G의 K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고, 이 G의 K 더하기 1 빼기 G의 K 마이너스 1 얘는 보면 K 더하기 1 빼기 K 마이너스 1 이런 걸 막 하고 싶죠. 그럼 평균값 정리죠, 이거. 근데 2차 함수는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게 항상 중점입니다. 그래서 얘는 G'K가 돼요. 요거는 2차 함수에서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점이 중점이라는 거는 쉽게 증명되는 거니까 여러분이 직접 증명하고 외우세요. G'K가 아까 2분의 5라고 나왔거든요. 여기 2분의 5라고 했으니까 얘가 2분의 5가 되고, 그러면 여기는 2 곱하기 2분의 5니까 5가 돼요. 여기가 5. 그래서 결국은 2, 2 빼기 2분의 2 빼기 4가 되는데, 요게 4보다는 커요. 요걸 생각해 보면 2, 2가 뭐 5보다 클 거고 얘가 5보다 클 거고 2분의 2는 1보다 작게 되니까 그래서 얘가 양이 돼요. 따라서 h의 k 더하기 1이 hk보다는 크다. k-1보다는 크다. 뭐 이렇게 보여줄 수 있네요.